안녕 나랑나 친구들! 드디어 고스트 헌터가 업데이트 됐어요. 오늘 포획은 구묘귀와 악창귀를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백의제붑은 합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언제나 그렇듯이 나랑나는 특별한 영상을 찍어요.
와우.
오늘 미션 구묘귀와 악창귀 안잡기!
앉아.
예! <laughs> 확률상 구묘귀나 악창귀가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안 나와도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건데요.
와우.
바로바로 고스트칩 디럭스 7세트를 한 분께 보내드려요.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너무 약하다고요? 어? 아들이? <laughs> 우리 나랑나 구독자 친구들에게 더블X 고스트 컬렉션 2를 선물로 주고 싶다고 하네요. 만세! 이야, 아들 되게 화끈하다. 못 잡길 응원해야 될 겁니다. 이런 영상 본 적 있어요? <laughs> 먼저 여러분에게 백의제붑 합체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귀신 리스트에 가서 보면 오른쪽 옆에 합체라고 있네요.
신비 선생님의
여기에서 백의제붑을 선택해 주시고요. 합체하기 아들이 눌러보세요. 오! 예! 합성에 실패할 수도 있나봐요. 대박. 어쨌든 우리는 백의제붑 획득 완료.
완료.
백이귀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 백의제붑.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개인기는 날카로운 손톱을 더욱 날카롭게 가꾸는 것.
필살기는요?
내 날개짓 한 번이면 충격이 어마어마할걸?
아싸, 나랑나 백의제붑 꼈습니다. 포획을 해보겠습니다. 비격은 한번 보너스로 잡을게요. 40개를 써서 과연 악창귀와 구묘귀가 나오는지 여러분 실패하길 응원해주세요. 저도 선물 주고 싶거든요. 비격부터 써봅니다. 어어, 승강기. 루비 안녕? <laughs> 루비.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자, 이제 멈추지 않고 달려볼게요. 스큐트. <laughs> 그 순세 오랜만이죠. 제주도까지 데리고 갔었는데.
이런 거 아니었어요?
라바나부. 오, 진명! 네비로스 웃음소리 같은데? 맞다, 네비로스. <laughs> 아, 도립기. 발제부.
당신의 심장을 가져가겠습니다.
심장을 가져가겠습니다. 가져가십시오.
나랑 같이 갈래.
나랑 같이 갈래.
무서운 꿈을 꾸게 될 거야.
있어요?
어머, 아들 머리가 왜 그래요? <laughs> 도망가. 아, 구미호. 시동기다. 그렇지. 안녕, 흑진기.
갖고 싶어.
헤론. 어딨어?
너희들의 몸을 내놔.
루비 나가.
내가 숨겨주마.
내가 숨겨주마, 객기. 뭐지?
백귀.
또 객기야? 아닌데, 팬텀 토르소인데. <laughs> 악창귀, 구묘귀 둘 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보이게 돼 있어.
<laughs> 어쨌든 여러분은 선물을 받아갈 확률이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와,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시온. 금돼지! 엄마 같은 금돼지! 내 배랑 진짜 똑같죠?
네.
<laughs>
피를 내놔.
예! 진짜 오랜만이다. 뭐야, 누가 트름했어?
어두팀이.
아니, <laughs> 진주가 트름했어. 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박주민? 박주민 맞지? 오, 오랜만.
그 순서요.
그순세요? 어디? 아, 진짜네.
방해후지 알아맙사.
여러분, 진짜 구묘귀와 악창귀 구경도 못 해보고 있어요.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뭐야, 샌드맨도 아직 못 잡았는데. 아, 누구라도 좋으니까 나와. 아이. 나와라, 제발. 야, 이거 진짜 주민 누나.
같이 있자. 같이.
박주민.
얘네 왜 이래, 남매가. 왜 계속 나와?
네비로스 걸요?
그럼 어? 그냥 네비로스는 아니었고 G 네비로스네.
대박. 인큐바 X인가?
아, 제가 똥손이라 여러분들이 선물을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랑 같이 갈래.
또 인큐버스다.
그거 X 파워
취생.
네.
야, 진짜 안 나온다.
발제부.
발제법?
발제부!
예, 백이기는 안 나왔는데 한 번도.
발제부 X.
왜 아무 소리가.
어?
아, 깜짝아. 주민 누나. 여러분, 이제 10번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진짜 안 잡겠는데? <laughs> 무슨 소리지? 에이, 라바나부.
어서 너희들의 영혼을 내놔.
마구할망.
아, 오랜만이다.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거 봤는데
응.
한마기 아니면 시드스. 시드스야 한마기 시드스.
시드스. 응. 야, 진짜 안 나온다.
그슨새.
또?
또 그슨새 너무 많다.
니 진짜 똥손이다, 나. 어떡하냐? 야, 10번도 안 남았어. 누가 막 우는데요?
무명귀.
아하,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몰랐어.
나와 함께할 자가 누구냐?
두억신이 X 아니 쥐두억신이.
지두억신이. 아, 오, 멋있어. 역시 언제나 봐도 멋있어. G 시리즈들은 다 멋있는 것 같아. 이거 애기 귀신?
벨라.
아, 벨라.
스키트.
스케일. 스큐트. 악창귀랑 구묘귀가 둘 다 나올 확률은 없네. 일단 선물은 확보하셨습니다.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궁금해지네요. 또 스큐트야. <laughs> 아, 죽겠다. 어딨어? 보이지도 않아. 빨리 나와. 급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자, 2번 남았습니다, 여러분.
날 꺼내줘.
날 꺼내줘.
승강기. 승강귀. 또 승강귀.
나왔다.
제발 누구라도 하나 나와줬으면 소원이었겠네 진짜. 아, 좀 나오라고. 아,
나와 함께할 자가 누구니?
왜 누군데? 누군데?
이거
나와 함께 할 준비?
확실히.
뭐야? <laughs> 자, 여러분, 안 잡았다는 걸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구묘귀, 악창귀 못 잡았고요. 샌드맨도 여태 못 잡았어요. 이런. 어쨌든 구묘귀와 악창귀 둘 중에 하나는 커녕 뭐 둘 다 안 나왔으니, 네, 그래서 샌드맨, 구묘귀, 악창귀가 들어있는 피규어 세트 한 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언제나 그렇듯이 나랑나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이메일 주소를 작성해주세요. 한 분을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슝! 하고 말이에요. 고스트헌터 다음 업데이트 때 나랑 나의 똥손은 다시 돌아온다. 다다다. 귀신 안 잡기 게임, 여러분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신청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